자, 오늘은 우리가 부부의 골프의 현실과 이상을 적나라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존경하는 남편이 티샷을 하겠습니다. 네, 자, 시작. 내가 준비할 테니까.
아니, 좀 해 그냥. 오, good shot. On, nice on.
115야드.
아니, 121야드.
아, 예. 112야드 파3 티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상입니다. 무한 긍정과 무한 칭찬으로 한번 2호를 이어가겠습니다. 약간 왼쪽인데 good shot. 아, 조금 길었네요.
잠깐만, 자기야, 나 다시 칠게.
너무 다시 찍는 건 아니에요. 아, 공이 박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건 조금 뒤로 뒤로 빼서 쳐도, 예, 공 닦고 뒤로 뒤로. 아주 여기 좋은데 좋은데 좋은 대로, 아니 좋은 대로, 아니 거기서 치면은 뒷땅 나와.
아니야. 아, 진짜.
아하, <laughs> 오케이. 그래도 한다고 하는 데서 이해하면서 이상적으로.
오,
아, 약간 왼쪽 보고. 오케이. 오, 오, 잘 쳤어. 아, nice.
오, 계속 내려가, 근데.
아, nice. 이 정도는 잘했어.
퍼터도 잘해. 오, 붙였어, 붙였어. 자기 최고. <laughs>
자, 파퍼트입니다. 약간 오른쪽 오르막. 예. 약간 오른쪽. 약간 오른쪽 오르막. 방향만 잘 맞추게. 오, nice. Good. Nice 보기. Nice 보기. 파3.
아우! 자기 일부러 그랬지?
아, 일부러, 일부러. 스코어 맞추려고.
나하고 스코어 맞추려고.
스코어 맞추려고. 부부는 하나.
아, 진짜 사랑이 넘쳐. 어?
부부는 하나.
어? <laughs>
부부는 하나다.
내 것도 주워주는 거야.
아, 그렇지.
야.
부부는 하나다.
자기 이것도 그러면. <laughs> 야, 난 빈손으로 내려가네.
부부는 하나다.
부부는 하나다. 아이고, 내 클럽도 넣어주고.
더 줘야지.
Thank you.
더 줘야지.
자기
더 줘야지.
공도 닦아줘. <laughs> 빨리 쳐. 앞에 사람 없어 이제.
<laughs> 거기 있어.
아, 돼, 그냥 쳐. <laughs> 뭐 거기까지 가. 여기서 그냥 보여 다. 시간 간다. 빨리 쳐. Good shot.
이 파5 티샷 현실. 현실이다 이거는. Good shot.
잘 쳤어.
조금 오른쪽 더 스트레이트로 쳤어야 되는데.
아유, 저 정도면 잘 친 거지.
아예 뭐 그래도 오케이.
페어웨이잖아.
자, 파5 second shot 페어웨이로 어떻게 잘 왔고, 이제 두 번째 샷 조금 미스를 많이 하는 우드샷.
<laughs> 치기 전에 그럼 어떡해.
이게 현실 구찌.
아, 하지 말라고. 이거 진짜 못 치면 자기 때문이야.
<laughs> 자, 오, 아유, 구찌를 이겨내네. Nice.
나야.
Good shot.
<laughs>
어휴.
뭐야, 자기 공 또 왼쪽으로 한 거야? 아, 진짜. 멀리 가면 뭐하냐. 페어웨이도 아닌데. Second shot, 파5. 야, 잘 치네.
자, 빨리 빨리.
아, 기다려. 이제 내려가자.
준비는 빨리,
알아. 저기, 뭐야.
샷은 천천히.
야, 자기, 나 치기 전에 그러면. 잠깐만. 이거 봐.
자, 145야드 세 번째 샷.
어? 아니, 아니, 아니.
자, 지금 준비가 너무 길어요.
아니, <laughs> 거리가 안 맞아. 아니, 땅이 안 맞아.
자, 약간 왼쪽 보면 더 좋고, 왼쪽 봐야지.
왜? 왜?
어차피 슬라이스를
나 원래 하이브리드가 약간 왼쪽 가는데?
생각하고 쳐야지.
하이브리드는 슬라이스가 안 나고 횡단되니까.
<laughs> 오케이.
근데 왼쪽 갔다?
오케이.
이거 16년을 쳤는데 <laughs> 골프가.
아니, 치기 전에 그렇게 말을 하니까 그렇지. 나 그거 왼쪽 가잖아.
아하, 오케이. 네 번째 샷. 한 50야드 정도 남았고 벙커를 넘겨야 되는 아주 어려운 샷. 자, 과연 이 샷을 어떻게 잘 칠 수 있을지.
50년 더 돼 보이는데?
50 대충 뒷땅. 그래도 럭키 엣지까지. 아, 컨택이 조금 부족했네.
가라.
컨택이 안 좋아.
아유, 카메라가 삐뚤어져 있네. 아니야, 빨리 쳐. 카레 냄새 나는 것 같아, 여기 어디에서? 앞에 벙커 있다. 두 개 양쪽에 다. 날씨도 안 좋은데 벙커에 들어가지 말자. 아유, 잘 치네. 뭐야. 지 혼자만 치.
어? 뭐라고? 옮겨서 친다고? 정확히 룰대로, PGA 룰대로
아니, 누가 공 옮긴대.
있는 위치 그대로.
왼쪽.
파퍼 오른쪽, 오른쪽, <laughs> 오른쪽 오르막.
어?
아, 오른쪽이라니까.
오른쪽 아닌데? 오르막?
그렇게 라이를 거꾸로 잘 봐.
왼쪽인데?
오른쪽. 그렇게 라이를 거꾸로. 자, 봐봐. 어디로 가나? 오른쪽이잖아. <laughs> 라이를 그렇게 거꾸로 봐. <laughs> 와, 대단하네, 대단해. 골프 16년 쳤는데 라이를 아직도 거꾸로 봐.
여기는 저기. 아, 그러지 마.
자, 더블 아, 오, 나이스. 그건 인정. 웨지로
퍼터 안 갖고 올라왔어?
버디 퍼트를 한다.
아, 진짜. 버디펫 저기 들어가겠니? 퍼터도 안 갖고 올라오고. 까불지 마라. 그러니까 제대로 쳐라. 퍼터 갖고 와.
파.
야, 버디가 파가 된다.
웨지로 파. 이상.
파4. 오, good shot.
Good shot 아닌데?
응?
Good shot 아닌데?
Good shot이야. 되게 잘 쳤어.
자, 짧은 파4. 다시 이것은 이상입니다. 아, 셋업 좋고. 자, Nice. 한가운데 페어웨이. Fade. Nice shot. 이건 잘 쳤다. 진짜 잘 쳤다. 잘 쳤어.
잘 쳤어? 자기,
이거 나무에 걸리니까 좀 옮겨서 치자.
조금만, <laughs>
<laughs> 좋은데 너무 치자.
그래.
그래야지 버디라도 한 번 더 하지. <laughs>
<laughs> 157.
이렇게.
뒤핀?
그런 것도 알아, 이게? 역시 16년 정도 치니까 이제 그런 것도 안 해.
17년. <laughs> 살짝 오른쪽인데. 응? 괜찮아.
진짜 아주 한가운데 페어웨이. 정말 잘 쳤고, 이제 second shot 120야드 한가운데서. 자, 근데 aim 조금만 조금만 왼쪽으로 하면 더 좋고. 오케이, Good. 오, 조금 밀렸는데 나랑 같은 벙커. 부부는 하나. <laughs> 부부는 하나. 오케이. 나 따라 잘 왔네.
죽도록 따라가.
죽도록 따라와. 이렇게 똑같이 벙커에 들어왔네.
나 벙커에서 쳐야 돼?
자, 먼저 잘 보여줘. 먼저 잘 한 10야드 정도. 자, 그린 입구에만 딱, 응?
오늘 이거 모래 어떻게 쳐야 돼?
잘 쳐야지.
아니.
<laughs> 잘 쳐야지.
<laughs> 아니.
자, 그리고 툭.
모래 살짝 쳐야 돼.
그렇지. 16년 동안 골프 쳤는데 아직도 그런 걸 모르면 안 되지.
<laughs> 자기, 살짝 쳐, 어?
살짝 쳐야지.
살짝? 왼쪽?
약간 왼쪽.
어?
약간 왼쪽. 이상이 현실 될 뻔했네.
어?
아이고, 아깝다.
다시.
저기서 다시 치면 되지. <laughs> 자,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아까 쳤던 그대로 그 정도만. Nice. 오케이, 잘, nice out. 어려워.
아니, 근데 저기 약간 젖어 있는 것 같아갖고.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자, 한번 해볼게. 나도 잘 될지 모르겠지만.
응.
<laughs> 왼쪽 약간 내리막 있지?
야, 왼쪽 내리막 라이를 좀 많이 와야 되고, 내리막 왼쪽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너무 어려운데?
오케이. Good. 오, nice. 내리막.
이거 너무 많이 봤다. <laughs>
<laughs> 이상이에요, 이상. 현실이 아니고. 자,
내 맘대로 칠게.
오케이. 아, 안타깝네.
나 안 해.
너무 안타깝다. 안타까워도 뭐.
파 putt. 오, nice 파. 오! 어, 이거 핀 안 빼서 그래.
들어간 걸로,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들어간 걸로 인정, 그럼?
어, 들어간 걸로. 그럼.
<clears throat> 오케이.
요.
우리가 핀 뺄 시간이 없었네.
어.
야, 골프를 오래, 오래 치다 보니까 드라이버 밑부분에 이렇게 금이 가네.
왜?
와, 이런 경우 또 처음이네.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떡하긴.
어떻게?
끝나고 PJ 가서 하나 사야지.
아, 하나 사준다고 선물로?
크리스마스 <laughs> 선물로 사줄게.
그래. 오케이. 야, 이런 경우를 또 처음 겪네요.
엄마 깬 건 아니지? 갖고 싶어서.
아, 깽근인데 드라이버를 너무 잘 치다 보니까 이렇게 위에 금이 가네. 와.
파3 몇?
210.
210? 내리막 파3 210야드. 어. 125.
125 파3. 와, 남자랑 여자랑 거의 100야드가 차이 나는 파3네. 잘 쳐야 돼.
응?
잘 쳐야 된다고. 파3 최소한 on.
어머머, 자기 이거 아니야.
뒷땅.
자기. 아, 빨리. 아, 싫어.
<laughs> 아, 정말 진짜 민망한다.
안 해.
민망해 정말. 아, 골프를 이렇게 오래 쳤는데 정말 골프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아니, 이거 안 써. 아, 진짜 하지 마. 나 유튜브 안 찍어. 나 유튜브 안 찍는다. 이거 하지 말라고.
<laughs> 야, 뒷땅을 그냥 제대로 시원하게 내버렸네.
아, 하지 말라고. 자기, 나 이거 진짜 안 해. 이거 안 써.
<laughs>
하지 마.
야,
이제.
자, 그럼 이거 그냥 다시 처음으로 해줄게. 자, 또. <laughs> 아, 깐데 또 깠어. 깐데 또 까. 잔디야, 미안하다. 깐데 또 까, 그냥.
안 한다고.
자,
가. 아, 진짜 웃기지 마.
둘 중에 하나 고르세요. 똑같네, 똑같아, 근데.
안 해.
진짜 열받아.
안 해. 하지 마.
나이스. 이거 좋다.
하지 말라고.
오케이. 오른쪽이에요. 내리막. 홀아웃. 아, 예.